자, 이제 이번에는 완화곡선에 대한 얘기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완화곡선. 일단 완화곡선이란 말, 완화, 뭔가를 완화시켜주는 거예요. 자, 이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그림은 하늘에서 지금 땅을 내려다보고 도로를 그린 그림이에요. 하늘에서 내려다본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 지금 이 직선부가 이렇게 쭉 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직선부의 원래 직선, 중앙선을 쭉 따라가면 이 파란 선, 여기서 딱 끊기는 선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원곡선이 만들어집니다. 즉 원을 그려요. 반지름 R에 의해서 원과 직선을 연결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곡선이 완화곡선인데, 만약에 완화곡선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빨간색 중앙선을 타고 오다가 파란색 중심선을 따라서 여기서 푹 꺾여서 일로 올라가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원을 만나고 다시 또 여기서부터 원이 끝나는 데서부터 푹 꺾여서 내려오고, 그러면 이 지점에서는 이 지점과 이 지점, 즉 원곡선과 직선부가 만나는 이 지점에서는 굉장히 운전하기가 불안합니다. 위험하고요. 이렇게 급격하게 변하는 경사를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연결해주기 위해서 설치하는 곡선이 완화곡선이에요. 그래서 이 완화곡선은 직선부와 곡선부를 부드럽게 연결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곡선입니다. 이 노선의 직선부와 원곡선부 사이에 반지름이 무한대에서 점차 작아져서 원곡선의 반지름과 같게 되는 곡선을 넣는다고 돼 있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직선부는 반지름이 무한대예요. 왜? 원이 아니니까 반지름이 무지무지하게 크겠죠. 직선이니까. 하지만 원곡선은 반지름이 얼마예요? 자기가 갖고 있는 고유의 반지름이 있어요. R이라고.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돼요? 반지름이 무한대가 되는 거고, 점점 점점 갈수록 작아져서 나중에 원곡선의 반지름과 같아지도록 되는 거죠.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을 넣는 것을 완화곡선의 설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완화곡선의 시작점은 직선부와 접하기 때문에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반지름이 무한대, 그리고 완화곡선이 끝나는 점은 원에 접하게 되죠. 그러므로 원곡선의 반지름과 동일해집니다. 즉 반지름이 무한대에서 점차 작아져서 나중에 원곡선의 반지름과 동일해지게 된다는 얘기죠.
자, 이번에는 편경사와 확폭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죠. 편경사와 확폭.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직선이 있고 그 다음에 반지름 R을 갖는 원곡선이 있어요. 그리고 이 직선부와 원곡선부를 연결해주는 완화곡선부가 있다고 앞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 완화곡선으로 들어가면서 차량의 안전 운행 확보를 위해서 여러 가지 도로에 설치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 편경사와 확폭이에요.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각종 시험에도 참 잘 나오죠. 예. 노선 측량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 이 두 가지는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자, 먼저 편경사에 대한 얘기부터 해보죠. 자, 편경사. 편경사는 뭐냐? 자, 여러 번 얘기했어요. 용어에서 갖고 들어갑니다. 용어에서 그 내용들을 파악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먼저 편경사 무슨 뜻이겠어요? 경사를 줬어. 경사를 줬는데 한쪽에 편중되게 준 경사예요. 예, 그래서 편경사예요. 편경사. 영어로는 cant라고 하죠. Cant. 자, 편경사는 뭐예요? 곡선부를 통과할 때, 즉 커브를 틀 때 차를 타고 있으면 그 원의 중심의 반대쪽으로 몸이 쏠리게 되는 걸 느끼죠. 이것을 원심력이라고 합니다. 원심력. 원심력에 의해서 차량이 밖으로 쏠려 나가기 시작해요. 즉 접선 방향으로 탈선을 한다는 얘기죠. 차선을 벗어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벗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깥쪽 노면을 안쪽보다 편중되게 높이는 정도가 바로 편경사예요. 여러분들 그 경주형 자동차 트랙이나 또는 그 경마 또는 경륜 트랙 같은 거를 본 적이 있죠. 예, 보면은 안쪽에는 평지지만 점점 어떻게 돼요? 바깥에 서킷으로 갈수록 지면이 점점점 높아져서 경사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게 여러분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에 오른쪽에 나타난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오른쪽이 바깥쪽입니다. 오른쪽이 바깥쪽이에요. 그래서 그 빨간 화살표 F라고 돼 있는 게 밖으로 밀려나가는 원심력입니다. 여기에 저항할 수 있도록 경사를 높여주는 것을 편경사라고 하죠. 자, 이 편경사를 구하는 공식 C, cant는 GR분의 V제곱 S라는 수식으로 결정할 수 있어요. 예, GR분의 V제곱 S. 자, 여기서 C는 cant고요. V제곱, 이 V는 뭐예요? 속도, 예, 메터 per sec. S는 뭐죠? 궤간이라고 표현됐어요. 바퀴와 바퀴의 거리, 요걸 S라고 표현한 거고요. 이 G는 중력가속도, 우리 앞에서도 했었죠. 그 다음에 R은 곡선의 반경, radius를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확폭. 확폭은 뭘까요? 또 용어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들어갑시다.
폭을 확장시킨 거예요. 그렇죠? 예, 확장시킨 거예요. 폭을 확 그냥 폭을 확장시킨 거. 확폭. 영어로는 slack이라고 하죠. Slack. 자, 이건 뭔가요? 차량이 역시 곡선을 주행할 때 뒷바퀴가, 오른쪽 그림에서 보죠. 앞바퀴가 오른쪽에 있는 좀 시커먼 바퀴예요. 그 앞바퀴가 이렇게 커브를 틀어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원을 회전할 때 뒷바퀴가 도로의 안쪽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이 안쪽 너비를 차량이 탈선하지 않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여유분을 더 가지고 이 확폭 엡실론만큼 더 도로를 확장시켜 준 거예요. 도로 폭을 늘려준 겁니다. 그래서 이 엡실론은 2R분의 L제곱이라는 식으로 쓰죠. 엡실론은 확폭량이고요. 여기서 L제곱, L은 뭐예요? 앞바퀴와 뒷바퀴의 간격이에요. 그 다음에 역시 R은 곡선의 반경을 얘기합니다. 자, 대부분의 차들은 이렇게 앞바퀴가 핸들, 즉 steering wheel에 연결이 돼 있어서 앞바퀴가 좌측 우측으로 움직여서 우리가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예, 뒷바퀴 움직이는 경우는 자동차에선 거의 없어요. 있다고? 지게차? 맞아요. 지게차는 뒷바퀴가 움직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러한 도로가 속도를 내는 차량이 다닐 수 있도록 만드는 거기 때문에 지게차를 고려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앞쪽 바퀴가 방향을 조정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설계를 하는 거죠. 자, 완화곡선의 길이는 곡선 길이 편경사 C를 N배 비례시키면 L은 1000분의 N 곱하기 C. 그리고 이 C가 뭐예요? cant. 앞에서 구했던 cant죠. 편경사. 그러면 1000분의 N에 C는 GR분의 V제곱 S. 그래서 이 L의 길이는 1000분의 N에 곱하기를 GR분의 V제곱 S라고 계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L은 완화곡선의 길이가 되는 거고 N 이것은 완화곡선 상수입니다. 그리고 C는 알다시피 편경사고 뭐 여기서 V는 미터 per sec 속도죠. 그다음에 S는 아까 궤간이라고 얘기했고 소문자 G는 중력 가속도, 그리고 R은 곡선의 반경을 얘기합니다. 이 공식은 뒤에서도 여러 번 계속 쓰여요. 그러니까 이 공식은 꼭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외우기도 어렵지 않죠. 이거는 1000분의 N 요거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그 뒤에 cant 값만 집어넣어 주면 되는 거니까요. 물론 cant 공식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 가지 완화곡선의 종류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완화곡선을 우리가 몇 개를 같이 공부해 나갈 거예요. 그 중에 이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여러분 파란 선으로 그려져 있는 clothoid 곡선이 있어요. Clothoid. 자, 이제 세부적인 내용은 뒤에 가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빨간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lemniscate 곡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철도 같은 데서 많이 활용하는 3차 포물선. 그리고 여기는 그림으로 표현이 안 되어 있지만 사인 체감 곡선 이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완화곡선의 종류, 이게 그림도 눈에 익도록 해두고 그 다음에 어떤 형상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뒤에 가서 이제 그 내용들에 대한 설명을 하겠지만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도 같이 기억해 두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첫 번째 clothoid 곡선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clothoid의 정의는 곡률, 이 곡률은 곡선 반경의 역수예요. 이 곡률이 곡선 길이에 비례하는 곡선을 clothoid 곡선이라고 얘기해요. 다시 말하면 곡률이 곡선 길이에 비례하는 그러한 곡선을 clothoid라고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차의 앞바퀴가 회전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회전할 때 뒷바퀴가 따라가면서 만드는 선이 바로 clothoid의 선입니다. 일반적으로 도로의 완화곡선에 많이 설치하는 방법이에요. 자, 여기 그림이 있는데 요 파란 선 요것이 바로 clothoid 곡선을 표현한 겁니다. 자, 이 clothoid 공식은 기사시험에 가끔 등장합니다. 따라서 이 공식을 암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A제곱. A는 뭐예요? Clothoid 매개 변수입니다. 이 매개 변수의 제곱은 어떻게 구하느냐? R 곱하기 L로 구합니다. R은 뭐예요? Radius, 곡선의 반경이죠. 네, 여기 분홍색으로 표현된 거. 그 다음에 L, L은 완화곡선의 길이입니다. 네, 여기 L 보라색으로 표현되어 있죠. 그리고 이 식은 R 반경이 뭐가 되냐면 또 2타우분의 L이라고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RL에서 R 대신에 2타우분의 L을 집어넣으면 2타우분의 L 곱하기 또 L이 되죠. 그래서 2타우분의 L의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때 타우는 접선각, 여기서는 녹색으로 표현해 놨네요, 그림에서. 그 다음에 요건 또 다시 어떻게 써요? 그 마지막 요거는 2타우 R의 제곱이죠. 요건 어떻게 쓴 거냐면 RL에서 L이 또 뭐가 되냐면 2타우 R이 돼요. 그러니까 R 곱하기 L은 2타우 R 곱하기 R, 그래서 2타우 R의 제곱이 됩니다. 이 공식은 우리가 A를 구할 때도 쓸 수가 있고 반경 R을 구할 때도 쓸 수가 있고 완화곡선 길이 L을 구할 때도 써야 되고 또 접선각 타우를 구할 때도 이 공식을 전부 다 돌려치고 맺히고 해서 우리가 원하는 미지값을 알아내는 데 사용이 돼요. 많이 활용됩니다.
이번에는 clossoid의 특성과 설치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보죠. Clossoid, 요 특징들 꼭 알아둬야 됩니다. 예, 특징들 특히 중요해요. 먼저 clossoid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전부 다 나선의 일종이다. 나선이 뭐예요? 꼬인 거죠. 꼬인 거. 즉 돌돌 말려서 점차 점차 작아지는 거. 달팽이 집. 그쵸? 점차 점차 말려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앞에 우리 그림에서 봤을 때 연상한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마치 나비의 그 뭐라 그러나요? 더듬이도 아니고 뭐야, 조동아리라 그러나? 이렇게 쭉 말려 있죠. 예, 그런 것처럼 나선, 나사같이 꼬인 그 선의 일종이다. 그 다음에 모든 clossoid는 다 닮은 꼴이에요. 모든 clossoid는 다 닮은 꼴. 그리고 또 clossoid는 성격에 따라서 단위가 있는 것도 있고 단위가 없는 clossoid도 있어요. 그리고 clossoid의 접선각 타우는 30도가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clossoid는 어떤 방법에 의해 설치하느냐? 여기는 각각에 대해서 깊게 들어가지 않고 설치 방법만 알아두기로 하죠. 너무 깊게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현장에서 clossoid를 직접 설치할 때는 clossoid 표나 기타 여러 방법에서 정확하게 clossoid 곡선을 알아내야 되지만, 여기서는 우리가 개략적으로 현장에서 하는 것까지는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단지 이렇게 설치 방법만 확인해 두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 설치 방법에는 주접선에서 직각좌표에 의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현에서 직각좌표에 의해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접선으로부터 직각좌표에 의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극각 동경법에 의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극각 현장법에 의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고, 또 현각 현장법에 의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 정도만 해도요. 자, 이번엔 그러면 lemniscate 곡선, lemniscate 곡선이에요. 이 lemniscate 곡선은 리본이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예, 리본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죠. 자, 이거는 곡선 반지름이 동경에 반비례해서 변하는 곡선입니다. 동경에 반비례해서 변하는 곡선. 그래서 접선각이 135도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시가지 철도나 지하철과 같이 곡률이 급한 완화 곡선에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여기 135도, 요 접선각 여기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현의 길이 Z는 A의 제곱 사인 2타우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A는 lemniscate의 매개 변수고 타우는 역시 접선각, 요거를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3차 포물선이 있네요. 3차 포물선. 3차 포물선은 여기 식에 나타난 것처럼 y equal a의 제곱 x의 세제곱이라는 x 세제곱, 즉 3차 항이죠. 3차 항의 방정식을 갖는 그런 곡선이에요. 그래서 clothoid와는 모습이 조금 다르지만 계산이 편하다. 바로 3차 포물선 식에 의해서 3차 방정식을 풀면 되니까요. 그래서 계산이 용이해서 철도 설계에 많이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곡선 반경이 최대가 되는 접선각 24도 이상은 설계를 보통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설명한 여러 가지 완화 곡선들에 비해서 가장 완만한 곡선을 이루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여기 식을 보면 y equal 6rx분의 x세제곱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여기서 r은 곡선 반경 radius고 x는 완화곡선 종점에 대한 x축의 좌표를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게 사인 체감 곡선이네요. 사인 체감 곡선. 편경사가 체감에서 점점 점점 줄어들 때 반파장 정현 곡선을 이용한 완화 곡선이 바로 사인 체감 곡선이에요. 그래서 시점에 접선을 x축으로 하고 그 다음에 곡률 및 편경사가 줄어드는 그런 형상을 사인 마이너스 2파이부터 사인 2파이까지의 곡선으로 설계하는 그런 곡선이에요. 그래서 이 사인 체감 곡선의 식은 y는 r분의 1에 큰 가로하고 4분의 small x의 제곱, 요 small x 제곱은 좌표를 얘기하는 거죠. 마이너스 2파이 제곱분의 x의 제곱. 이 x는 여기서 두 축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를 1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파이 곱하기 x, 이러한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